네 이곳은 라우스의 박세입니다 오늘은 라우스 남부 끝 쪽에 있는 시판돈 이라고 하는 사천개의 섬이 있는 곳으로 가보려고 해요 아 시판돈에 도착했습니다 아, 내리자마자 섬들 엄청 많이 보이네 시판이 사천 이라는 뜻인데 4,000개의 섬들이 모여 있다고 해서 시판돈이라고 불린데요. 저는 이 중에 하나인 돈데섬을 갈 건데 지금 바로 가는 것보다 가기 전에 여기서 제일 유명한 폭포가 있다고 해요. 거기를 갔다가 있다가 밤에 마지막 배를 타고 섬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사바이디. 아, I want to go on p a p e 예, 판 어, 이야, how, how l i 2,000 바이카. Two. same t Can I wait more people? One, people? One, two. What? Okay. Yeah, I also go to Dead, but okay. uh, you have planned to visit Dondette? Um, I did not plan it yet. I ah, you don't plan it? Because if you go inside, okay. we need to go out again to so pay more. So if you want, we can share Duk Duk now. Okay. And what's there? what is there? Uh, it's the most famous waterfall in here. You don't okay. know? No no no. I, don't know. I didn't okay. plan anything. Like ah okay, friend. okay. Okay, so how far it is? Uh 20 minutes, I think. Okay. And on Google Maps? Okay. So I want I'm negotiating now. Stay say 20, but I think 150 can make it. So half? Oh, 150, So was... 7.5, 75 like this. Oh uh, 20 minutes. Yeah. We can do like 50. 50? <laughs> yeah, we can make it. We can make, yes, it. We can make it. We go 50. Yeah. 50? 50. Mmm, too expensive. Oh god, one, oh, So you wanna go? Yeah let's go, let's do it. so how much exactly? Well I Two mean, what? There? Yeah. yeah yeah. Uh 170? One hour. One hour only? One back. Okay, okay. Okay, yeah. Okay, bye. Yeah. Okay. Where is your backpack? You know? Me? it's so we travel only with this one. Well? Yeah, yeah, yeah. Oh my God, I have money. <laughs> <laughs> because I came from Bangkok now. Okay. My big bag your... is in Bangkok now. Okay, makes sense. Yeah. Okay. Okay. Oh, cool, yeah. From oh, cool. Yeah, and you? Checkered pattern. Check. Oh, nice to meet you. So. 녕 네, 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t s 길이가 1 0 k m 가 넘어 어떤 유명한 폭포를 봐도 다1 5 m 7 m 1 0 0 m 길어봤자 1 k m 2 k m 정도인데 비교가 안되게 넓습니다 사이디30,000 오! Look at t h a 와우 i 빅와 대박이다 진짜 우와 사실 지금이 건기 시즌이어서 별 기대를 안하고 왔거든요 아 근데 수량이 진짜 엄청나네 지금도 근데 여기가 우기 때는 완전 흙탕물로 변해가지고 완전 쏟아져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색깔도 약간 파란색 빛이 돌아서 예쁜 것 같아요 I think one of the best in my life. I mean, it's, it's really good one. <laughs> yeah. If we can go there, it will be amazing. Yes. Oh, yeah. We can go down. Okay, you can. Yeah. I'm very slow. Okay. So hot. Oh, Moria, get 뜨겁네. So hot. Oh. It's really hot. Ah. Oh. 와 화상 화상 입는 것 같아 와개 뜨겁다 진짜 이렇게 so hot 와아 저기 또 모래 있다 모래가 닿는 순간 좋대 그래서 모래 안 들어가게 아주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laughs> inside. 롱테일 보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길쭉한 배가 라오스에 많은데 이것 타고 들어가나 보네. 아씨 바가위 왜다. 꼭 이런 건못 찍어 바글 때. 여기가 구글맵에서 보면은 엄청 많이 섬들이 있거든요. 근데 밑에서 보니까 그냥 있지 같은 역시 근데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이것들이 다 섬들인데 엄청 많아. 여기 라오스 북쪽 방비행 쪽에는 한국인들이 많은데 여기 남쪽에는 지금 저밖에 없어요. 아시아인이. 한국인도 아니고 아시아인이 저밖에 없고 입에 하나 둘셋넷다 여, 일곱 명이 서양인입니다. 서양인. So this one also one island. Oh, no, no, ah, no. This is island. This is island. 이렇게 모래 같은 게 있는 조금 규모가 있는 거는 섬으로 치고 이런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는 시판도 4천개 섬 중에 하나고 제일 유명한 제일 대중적인 섬이라고 해야 되나? 네 여기는 제가 돈데스에서 머물 호스텔이고요. 여기가 10만 밥밖에 안 해요. 10만 밥이면 은한 7천원? 근데 이렇게 혼자서 방을 쓸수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오랜만에 혼자 방 쓰네. 네, 물론, 뭐, 에어컨은 없지만 여기 앞에 뷰가 너무나 좋아서 여기서 그냥 멍 때려도 좋을 것 같아. 오늘은 좀 늦어서 어디 가긴 좀 그렇고 저기 강가에서 수영이나 하겠습니다. 서운 분위기가 되게 뭐랄까 시골 같으면서도 완전 서양 배낭객들로 꽉차 있어 히피 같은 애들 많이 있고 우리나라 같았으면 벌써 막 리조트 짓고 막 그랬을 텐데 꽤나 이렇게 백패커들이 많이 찾아온데도 아직도 이렇게 시골 감성을 가지고 있는 곳인 거 같아요. 문대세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아, 침대니까 훨씬 낫네. 어제 맥주 한잔하고 밤에 들어왔는데, 진짜 완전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진짜 완전 깡시골이야. 깡시골 섬에 들어올 때 물가가 엄청 비쌀 줄 알고 걱정했는데, 이 식당은 특히나 저렴해요. 어. 이 망고 쉐이크가 천원입니다. 천원, 천원 아니야? 사실 900원? 900원 정도고, 지금 제가 시킨 밥은 2,000원입니다. 이게 다 해가지고 3,000원이에요. 3,000원. 이게 900원. 이게 1,800원. 아, 너무 좋다. 천국이다 천국. 밥도 밥인데, 망고쉐크 너무 멋있어. 진짜로. 지금 매 끼니만 남고 있어요. 아, 여기서는... 솔직히 맥주도 별로 안 땡기고 만고 시니크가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집이나 다 맛있어요. 자, 이제 아침도 먹었고 제가 머물고 있는 돈떼 섬에서 옆에 섬이 이어져 있어요. 돈콘이라고 거기에 또 멋진 폭포가 있다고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폭포는 진짜 질리도록 보는 것 같다. 뭐인도네시아 길리, 그리고 태국의 섬들이랑 완전히 다른 분위기예요. 뭐랄까, 그냥 주민들이 살던 섬에 그냥 여행자들만 들어온 느낌? 그냥 완전 편의시설이라고 할 거는 전혀 없고, 그냥 슈퍼마켓, 그리고 바, 그냥 자신들이 잘 머물고 있는 곳을 개조해서 운영하는 정도? 굉장히 소박합니다. 섬 분위기가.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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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 켜 비켜, 이켜네라 비켜, 인가 자, 여기 다리 건너면은 켜비이이라섬이이요요 여기 아, 강 보이네. 와우. 여기 우기 때는 여기까지 차니까 이렇게 다리를 높게 만들었겠지? 와 멋있다. 와, 완전 정글이구만. 정글 여기가 좀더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이 섬이... 이 섬은 여행자들은 조금 더 적을 거야. 아마 동대보다 여기는 학교네. 학교 애들 수업하는 소리 들리네. 바로 옆에 페어! Rồi. Sabaiti. lấy. tawlai. 30.000. 리피 폭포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도, 여기 시판도 10km 넘는 폭포 중에 일부분이라고 합니다. 어, 저기 소리 들린다. 아 폭포 근처 니까 바람 엄청나게 불어요. 우와. 야, 이게 건기인데도 이래? 여기 위험하다고는 써 있는데, 길이 뚫려 있는 걸 봐서 볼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더 가까이 가서 볼수 있지 않을까. 우와. 와, 개 무섭다. 진짜 오! 솔직히 규모는 어제 본곰파팽 폭포가 훨씬 더 큰데, 거거는 가까이 가서 못 봤어요. 근데 여기는 가까이서 보니까 와, 완전 압도적이네. 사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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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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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마 너네 어디가냐 야 비켜 가마 들어가 괜히 어, 미안하네 너무 도망가니까 저는 또 다른 폭포에 왔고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아 너무 더워. 아 이래 쓰러지겠어. 아 여기만 보고 폭포 투어 끝. 아 근데 여기도 벌써부터 멋있구만. 지금 다리가 끈 닫았다고 하네요. 정비 때문에. 여기 건너는 건 자유인데 부상 당하면은 책임 안 진다고 써있네. 아 씨, 잘발하고만어우 어, 어, 어. 와우. 오, 야야. 흔들린다. 와, 개살벌하네, 이거? 와. 어. 어. 고기 불러 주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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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이라도 부러지겠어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오늘 목숨 걸고 다니네. 야, 더위에 죽을 뻔 했는데, 진짜 떨어져 죽을 뻔 했다. 완전 정글 대탐험이구만. 아, 뱀 나올까봐 무섭네. 아, 엊그저께 오토바이 타다가 진짜 큰 뱀을 봤거든요? 뭐가 이렇게 막 움직여? 그냥 그래서 무슨 뭐 끈인가 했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막, 그, 뱀이 막 구렁이가 막 이만한 게막 그냥 막 움직이고 그러던데. 아, 별로 크진 않네. 아 강물이 되게 따가워. 보면은 그렇게 물이 깨끗해 보이진 않아. 아. 비켜라. 길을 비켜라. 아 진짜 제 인생에서 역대급 무더위 여행이었어요. 그럼 이번 라오스 여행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태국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